시간표를 짜다 보면 아주 긴 시간의 공강이 생길 때도 있지만 반대로 공강이 아주 짧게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요. 어떻게 해야 짧은 공강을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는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짧은 공강을 효율적으로 보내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딜 가기에는 너무 애매한 공강 시간에는 명신관 라운지나 숭엄관의 지하 카페를 추천드려요. 테이블에서 과제를 하거나 소파에서 부족한 잠을 채우는 등 효율적으로 시간을 보낼 수 있으실 거예요.
다음 수업이 남아있어서 점심을 해결해야 하는데 나가서 먹기가 힘들 것 같아요.
그럴 때는 학식을 추천드려요. 명신관 지하 일 층 미소찬이나 도서관 오 층 휴에서는 매일매일 다양한 메뉴와 컵밥, 라면 등을 판매하고 있어서 간단하고 빠르게 점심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교내에 있는 간식 자판기에서는 포만감을 줄 수 있는 우유나 작은 과자 등을 구매하실 수 있어요. 앞으로는 빠듯한 공강 시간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시고 이 방법을 통해 짧지만 알찬 공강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